안녕하세요. 알쓸피식 이하은입니다. 요즘은 피부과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필러보다는 스킨부스터를 찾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필러 맞으실래요? 하면 다 <laughs> 이렇게 되게 싫어하시는데 스킨부스터 설명드리면 다 이렇게 고개를 끄덕이면서 굉장히 편하게 시술을 받으시더라고요. 스킨부스터는 피부에 좀 고농축 영양을 주는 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필러는 좀 더 빵빵하게 인위적인 느낌으로 볼륨을 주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물론 이제 필러도 소량씩 정말 필요한 부위에 넣는다면 굉장히 좋은 시술이 될 수 있지만 요즘은 그런 볼륨감이라든지 좀 노화가 되면서 처짐에 대한 그런 걱정 때문에 이렇게 내 피부 자체의 본연의 재생을 도와주는 스킨부스터 쪽으로 많이 선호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인기 있는 스킨부스터 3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알쓸피식 첫 번째로 리쥬란 힐러인데요. 리쥬란 힐러는 굉장히 오래된, 거의 가장 오래된 스킨부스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효과는 좋으면서 안전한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오랫동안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리쥬란 힐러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그냥 내 피부 자체의 건강을 되찾고 싶으신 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드리고, 약간 홍조가 있거나 피부에 미세한 각질이 있으면서 민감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속건조감을 해소시켜주고 피부 결도 좀 좋게 하면서 그런 피부 장벽을 건강하게 회복시킬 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킨부스터는 쥬베룩 볼륨입니다. 쥬베룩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거의 모공이나 흉터 치료의 기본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 그리고 미세한 잔주름이라든지 이런 얼굴 전반적인 탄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콜라겐 부스터입니다. 쥬베룩은 주입이 되면 우리 피부 안쪽에서는 이렇게 다 생분해가 되면서 그 과정에서 콜라겐을 만드는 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을 생성을 유도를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 피부 자체의 콜라겐이 좀 많이 형성이 되면서 피부를 자연스럽게 차오르게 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피부 안쪽에서 탄력이 자연스럽게 차오르면서 미세하게 리프팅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요즘 약간 노화를 걱정되시는 분들 중에 좀 자연스럽게 차오르고자 하시는 분들은 쥬베룩 쪽으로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쥬베룩 같은 경우에는 내 피부 자체가 차오르는 거기 때문에 보톡스나 필러처럼 시간이 지난다고 훅 꺼지고 하는 게 아니라 좀 어느 정도 좋아지고 나서 그냥 노화 과정에서 이제 서서히 노화가 되는 거지 갑자기 그런 효과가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속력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요거는 올해부터 많이 사용하게 된 스킨 부스터인데요. 리바이브 스킨 부스터입니다. 기존의 그런 히알루론산 물광 주사와는 다르게 좀 더 유지기간이 좀 긴 장점이 있는 물광 주사인데요. 히알루론산 자체는 우리 피부 안쪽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수분을 끌어당기는 그런 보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히알루론산 제제의 스킨 부스터를 피부에다가 넣으면 굉장히 보습감도 있고 촉촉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리바이브에는 히알루론산뿐만 아니라 글라이세롤이라고 하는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글라이세롤은 우리 보습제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근데 이 글라이세롤을 피부 진피 쪽에다가 이렇게 촘촘하게 깔아주면 그러한 보습 능력을 좀 더 배가를 시킬 수 있고 그런 표피 피부 장벽을 좀 더 건강하게 해주면서 염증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보습력을 굉장히 좀 길게 느낄 수 있고 그런 물광이나 광채 효과를 충분하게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스킨 부스터입니다. 그래서 막 피부가 건조해서 요즘 화장이 잘 안 먹고 좀 칙칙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요 리바이브를 하면 한 1, 2주 정도만 지나도 피부에 광채가 나면서 물광 그런 수분을 머금은 듯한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요 세 가지 중에서 제일 안 아픈 건 뭐예요?
사실 저 이 세 가지 다 제가 직접 피부에 받아보고 효과가 좋아서 이제 저희 환자분들한테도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인데, 사실은 리쥬란이 정말 제일 아픈 것 같고, 리바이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셀프로 마취 없이 했을 때 그냥 비교적 견딜만하게 받았습니다.
아프다는 건.
<laughs> 네. 스킨 부스터를 받을 때 조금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면 일단은 이건 즉각적으로 빵빵하게 만드는 시술이 아니고 점진적으로 효과를 나타내는 시술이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그런 기대치를 높여서 받으시면 안 되고 좀 더 시간을 갖고 기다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주사 시술이다 보니까 소독도 잘 해야지 되고 그 다음에 주사 시술 알러지가 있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정말 필요에 따라서 받아야지 되기 때문에 담당 의사 선생님이랑 잘 상의해 보시고 필요한 경우에 그런 시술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킨부스터의 경우에는 한 번 시술로 100% 만족하는 그런 결과를 얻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한 달 간격으로 3회 정도 그렇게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본인 피부 타입에 따라서 필요 정도에 따라서 알맞는 제품을 잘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알쓸피식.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피부가 더 예뻐 보이는 시대인데요. 거기에 스킨부스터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